야, 우리 뭐야 그 믿는다? 우리 뭐야 그 누구야? 우리 사장님 믿는다.
어, 뭐 몰라. 나 믿지 마.
야, 고기 더 캐줘. 고기 캐줘.
어, 캐고 있어, 캐고 있어.
야, 뭐 드세요.
Here's your shawarma.
잘랐음.
Good.
그러게. 얼굴에 흉터 있네.
<laughs> 아이씨. 오케이.
아니면 자기 거를 과시하는 게 아닐까?
아이 지랄 미쳤지.
두두두두두.
어, 가보 가보. 와 지미 테이크 아이스크림.
오, 오, 영광으로 이가라 이 환의 능력을 목도하는 것은 너희가 처음이니.
오. <laughs> 가보다 가보.
One shawarma, please.
야,
얘 딱 뜬거 주면 안 줄 것 같은데. <laughs> 뜬거 주면 안 될 것 같은데.
눈이 눈이 맛이 갔어.
Late dinner?
어.
야, 닫을까?
Me, yes, my late, but I
아야, 사람 외형보고 판단하면 안 돼, 근데.
아,
이게 좀
can't cook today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프신 분일 수도 있지, 생선 눈깔 씨.
That's 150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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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그런가? 안 받아요.
야야야, 나는 아내다.
<laughs>
<laughs> 야, 이 새끼야. 야, 점주 개새끼야.
I something small for myself. And even that I can't get. What a joke.
조용하세요. 조용할 줄 몰라요. 가셨어? 가셨네. 야, 각성 시켜 말래. 어, 맞네, 안 나왔네. 생선대가리도 이건 인정.
근데 왜 승선 대가리야?
야, 약간 생선살 같이 생기지 않았어, 이거?
가보?
아, 할미오.
뭐라고?
어, 야, 회춘하셨다. 이 가원춘.
Hi, one shawarma.
이지랄.
That's 150.
아이씨.
야, 이 사람 약간 등 좀 이상한데, 야, 등 봐봐, 제빌.
Already smells amazing.
노래.
아, 아닌가? 그 그림자인가? CCTV 보니까 등이 막 썩어, 등이 썩어 있는데? 아, 그림자인가? 이렇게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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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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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에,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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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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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야, CCTV 봐가지고 두 번째 카메라 봐봐. <laughs>
Seriously, I come all the way here
언제 카메라가 뭔데?
아, 문 닫아, 새끼야.
to shawarma. And the window closes right
아, 문 닫고 오라고, 씹새끼, 문 닫고.
뭐 없는데? 뭐 없는데?
아, 저 아주 아침에 뒤에 서 있었다니까? 아, 문 뭐야, 문 왜 이래, 씨.
아, 아침에 가 뒤에 서 있었음?
어, 아침에 뒤에서 보고 있었어, 우리. 저 뒤쪽 카메라에서.
아, 아 일단 확인, 일단 확인. 야, 야, 김보혜가 CC해 그러면. <laughs> 네가 CC 담당해. 내가 밥상 남을게. 어, 네가 호갱해.
어, 뭐, 산타 할아버지.
오, 산타타. 오, 산타타. 오, 씨, 눈 이상한데.
어, 메리 이브닝, 나가.
I smelled your food from very far away.
아, 오케이, 오케이.
I want to.
시체 자료였노.
No service Ho, ho, ho.
우리 어제 이 사람 받았다가 큰일 날 뻔. 우리 어제 이 사람 받았다가
어,
What's your naughty list this
한번 까임.
너도 이 안에 담아주지. 야, 불 끌까? 야, 우리 불 끄고 할까 우리?
빰빰빰빰빠람 빰빰빰빰빰빰빠람.
야, 갔어, 갔어. 갔다고.
어, 뭐야, 뭐야, 나 그쪽 바닥에 뭐 또 있었는데 뭐 이거 규칙 본다고 못 봤어? 오케이.
오, 야야야, 왼쪽 밑에 뭐 있는데?
야, 야, 금요일 새벽 2시에 차가 안 온다.
니네, 아, 가게 안에. 가게 안에 있어.
I want shawarma.
뭐 있다고?
오, 깜짝아, 깜짝아, 어이, 누구세요? <laughs>
야, 손님한테 무리하게 뭐야 이거.
줄까? 와, 일단 검토해, 검토. 검토해봐.
야, 멀쩡해 보여. 일단 외형은 멀쩡해.
어, 야, 안 멀쩡해.
에?
이 새끼 night vision으로 보니까 막 신명 나셨어 혼자.
왜. 보자. 나 뭐 보고 싶어요.
You just shut the window.
어, 또 안 한다, 또 안, 지금 보니까 안 한다. 지금 보니까 안 한다. 가, 나가 새끼야. 그냥 밖에 이 새끼 나가라고. <laughs>
<laughs> 왜 그래, 나한테.
야, 이거 내가 CC 볼까 이제? 내가 CC 먹어보. CC만 볼게 내가.
해봐, 해봐, 해봐. 근데 갑자기 또 별로 안 무서운 건데. <laughs> 약간
아니,
야, 누구 온다, 누구 온다.
느낌상 있어. 뒤지거리.
누구 온다.
약간 night vision으로 한 번씩 봐야 된다. 방금 night vision으로 보니까.
night vision 뭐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 night vision으로 한번 볼까?
아, 아니야. night vision으로도 안 보이는 게 있을 거라 아마.
<laughs> 야, 김건우 오는데?
그냥 껐다 켰다 하면서 보세요.
TV?
뭐 개소리야 이거.
개똑같이 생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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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루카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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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키루카즈마, 키루카즈마.
북미판 김건우, 북미판 김건우.
기록하지 마, 이지라. 야, 나 트리처를 키로 게임한다, 딱 대라. 내가 경화소울로 다 본다. 어, 기록하지 마, 뭐야?
No grill, no onions.
어, 괜찮아 보이는데?
그릴 없음, 양파 없음.
뭐, 어디 보세요? 아저씨 어디 보세요?
이거 나랑 아이 contact.
어, 오케이. 너 마음에 드나?
괜찮아 보이는데?
너 마음에 드나 봐.
뭐 별로 뭐 그거 없는데? 좀 안 좋은 점 없는데?
야, 근데 안, 여기 안 보여?
아니야, 멀쩡해 보여, 멀쩡해. 그냥 외관도 멀쩡해.
멀쩡한데?
목 뒤에 파스 붙은 게 있네.
아, 가짜래 이거. 야, 야, 안 보는 새끼 가짜래. 꺼져.
아, 진짜 안 보이는 새끼 가짜야?
아, 안 보는 새끼 가짜래.
아, 진짜?
이 새끼 안 보잖아. 어.
야, 그냥 내가 마음에 든 걸 수도 있지.
여기 적혀 있어 여기.
The shutter right in my face.
You closed the shutter right in my face. 뭐라노?
내 눈앞에서 바로 너는 문을 닫았다.
안녕하세요.
아, 셔터가 그거구나. 셔터를 닫는 거구나.
어, 닫다. 어, 야, 차 온다, 차 온다.
어, 샷 다 내려 할 때 있잖아.
내가 몸으로 막을게. 아야.
야, 2시에 차 오나? 2시에 차 하나, 2시에 차 하나.
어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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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왜 이래 이거? 왜 이런지 모르겠다. 어제도 이랬는데. 새벽 2시엔 차 안 와.
그냥 뭐야, 내 화면에 피가 됐어.
나도.
난 안 그러는데?
이거 없어지? 없어지?
야, 난 안 그러. 아니야, 차 있어.
뭐야?
나 지금 차 위에 타고 있는데?
어, 뭐야? 어, 불 끌게요. 불 끌게요. 미안해요.
네, CC 볼게.
어, 뭐야, 뭐야?
어, 뭐야, CC가 안 봐져.
야, 아니, 그 괜찮아.
어, 뭐야?
내가 지금, 어, 뭐야, 차 갔어. 차 갔어.
아, 차 문제가 아니고 우리 지금 우리 고기가 되고 있어.
뭐야, 뭐 어디야 여기?
어, 안녕하세요.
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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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빼고 다 사라졌어.
뭐야, 거기.
니네 어디 갔어?
우리 고기가 됐어.
왜?
몰라.
뭐, 고기가 됐다는 게 뭔 말이야? 다 내 서버에 있는데?
너 지금 뭐가 보이는데?
야, 이게 진짜 공포게임 시작이다. 나 혼자밖에 안 넣었어.
나 죽었어.
일단 리턴 로비 한다 일단.
우리 어제
난 고기도 안 됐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?
지금 뭐가 보이는데? 나 Return to 로드에 있습니다.
나 그냥 손님 다시 왔어.
엔딩 네 번째 엔딩을 봤다. 네 번째 엔딩을 봤다. 네 번째 엔딩.
Yeah, boss like me.
네 번째 엔딩 뭐야?
아, 이거 밖에 나가 있어야 되나? 이거 1대.
Get some trouble.
그런가?
Something else?
야, 잠깐만, 나 레전드 똥컴이라 요리가 안 돼.
야, 이 게임 나무위키 있냐?
Got it.
뭘 채워 넣으냐?
뭐 없지 않냐? 이거 좀 그래도 지금
야, 좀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이라 없을걸?
아, 그래? 아.
루카스 이게추 경화술 게임 없냐?
뭐야, 그럼 끝이야?
어.
아니 이터널 나이트 해보자니까?
야, 좀 이따 가야 돼.
야, 몇 시에 가는데?
어? 한 10시?
뭐 그럼 10시 동안 이터널 나이트 해봐.
오케이.
막. 아, 미야기 새끼 언제 와, 이씨.
미약의 식사는 영원히 끝나지 않지.
그래서 미식.
나 고기가 안 잘라져.
아, 나오라고 새끼 끝났다는 거다.
아니, 나의 장사는 끝나지 않아. 난 너희가 모두 포기한 타코를 완벽하게 만들어. 아, 케밥이구나. 케밥을 <laughs> 완벽하게 만들어 성공할 거야.
제발요.
계속 헷갈려.
야, 나 지금 노래도 레전드로 신나. 나 성공할 거야, 지금.
You sure? Good.
좆! 이 새끼 또 욕쓰네.
씨. 지포스 하는 거 보는데 개웃기네, 씨.
뭐야, 왜 죽었어?
야, 우리 어제랑 똑같은 엔딩 봤어. 우리 어제 그 보면 되는데.
야, 나 빼고 뭐냐, 나 빼고 다 죽었어.
뭔지 모르겠다.
나 살았음.
야, 이거 뭐야, 내일 한번 그거 해보자.
재밌다.
그 해피엔딩 보면 해피엔딩.
저거 뭔가 차올등이랑 밖에서 해야 된 것 같아.
야, 이번에 트윈즈 안 돼. 야, 트윈즈. 야, 트윈즈 왔다.
One shawarma.
<laughs> 뭐. 야, 이거 트윈즈 가짜일걸?
맞아, 하나 못 꺾이는데?
야, 일단 뭐야, 그럼 뭐야, 내일 한번 해보자, 그럼 다시.
아, 이터널 나이트! 이나!
알았어, 들어갈게.
For those of us. You close the window. But he's still inside.
야, 원래 도끼가 움직이는구나, 이렇게. 오.
이 새끼. <laughs> 지원자 개꿀 빨았어.
그러니까 나 다 멈춰있었어. 시계가 멈춰있었다.
너 이거 어떻게 하는데?
아, 들어오라. 야, 도지 어디 갔어? 도지감?
아, 나 재밌는데, 좀 재밌는데?
이거 스토리 가자.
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는데?
뭐, 타코 파는 거?
어.
아, 타코가 아니라니까요, 지민이.
<laughs>
이라고.
야, 아니, 근데 나 아직까지 하고 있어. <laughs> 나 개 잘하는 중. 나 지금 손님 3명 받을.
아니, 아니 나오라고 새끼야. <laughs> 끝났다고 그거.
내일 다시 보자, 내일.
야 이거 난이도 easy 한다 easy.
스토리야 custom임.
스토리 했는데?
근데 그거 뭐야? 야, 그거 뭐야?
어.
그 술래 게임 아니었어? 술래가 AI야?
아니 그 AI 하는 걸걸?
어, 뭐야.
야 뭐 다시 나가.
나 스킨 왜 있다고야.
야, 이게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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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, 이거. 알로왕.
중지 중지.
알로아 명령어, 명령어.
아, 아, 중지하게.
꺼져 하면 돼 꺼져. 아 제비 빨리 오라고 제비.
나 가야 돼?
완전? 야.
어 너 가야 돼. 아 너.